안녕하세요. 전기공작소 및 전기시퀀스 학습 가이드 리카입니다. 오늘의 학습 주제는 쉽게 가정이나 사무실에서 여러분들도 램프와 부저 동작을 구성할 수 있는 전기제어반과 전기시퀀스 시뮬레이터 원격제어 및 피드백 처리에 대한 실험 영상이 되겠습니다. 우선 화면 구성의 전기공작소 카페지기 카미시로님이 직접 제어반 구성을 하였고, 이 간단한 3구 컨트롤 박스 내에 있는 2개의 램프와 1개의 부저 동작을 리카 전기시퀀스 시뮬레이터를 통해 사용자 각 푸시버튼, 셀렉터 스위치, 리미트 스위치의 입력에 따라 동작 여부 등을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있는 각 푸시버튼과 기타 스위치들에 의해 푸시버튼 PB 누를 때 RL 램프가 점등이 됩니다. 그리고 셀렉터 스위치 SS 입력에 따라 YL 램프가 점등 또는 소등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리미트 스위치 LS 입력에 따라 부저 동작을 확인할 수 있는 간단한 동작 내용이 되겠습니다. 간단히 각 결선을 확인합니다. 다음으로 사진에 있는 3구 컨트롤 박스 및 무선원격 제어 수신부 박스와의 결선 내용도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결선과 큰 차이는 없으며 여기서 사용되는 무선원격 제어 수신부 박스에는 자체적으로 DC 전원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결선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제 전체적인 동작 시뮬레이터에 대한 상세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앞서 처음 결선된 3개의 입력과 3개의 출력되는 전기 시퀀스 내용에서 리카 전기 시퀀스 시뮬레이터상에 각 푸시버튼 및 셀렉터 스위치 또는 리미트 스위치 입력을 하게되면 시뮬레이터 상에서 각 램프 또는 부저 동작도 되며 시뮬레이터에서 사진 하단에 있는 무선원격제어 수신부함을 통해 실제 사진에 구성된 3구 컨트롤 박스의 램프와 부저도 동일하게 동작이 됩니다. 여러분들 차근히 보시면서 시뮬레이터에서의 입력을 통해 주어진 시퀀스와 마찬가지로 램프와 부저 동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 램프와 부저의 동작 여부의 정보 등을 무선으로 다시 피드백을 처리해서 영상에 보이는 태블릿 화면으로 확인하는 구성이 되겠습니다. 각 램프의 점등 소등 및 부저 동작 부분과 리카 2.0 H.M.I 원격 제어 시뮬레이션 결과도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원격 제어 및 피드백 동작 부분에 대해서 실제 실험한 영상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내용은 사용자에 의해 작성된 전기시퀀스 시뮬레이터의 결과 내용을 실제 전기 제어반 내에 있는 출력 램프 및 부저 동작을 처리하고 다시 그 각 상태 정보를 피드백을 받아 원격지에 있는 사용자에게 알려줄 수 있는 간단한 전기 시퀀스 실험 영상이었습니다. 부족한 부분이 많은 점도 있겠지만 여러분도 오늘의 실험학습 영상을 통해 주변에 있는 다양한 전기 제어 부분을 손쉽게 다룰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기공작소 및 전기시퀀스 카페 학습 가이드 리카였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께 모두 감사를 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기타 궁금한 점 등은 카페 또는 영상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